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어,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렇게 된다네. 그랬을 때 y는 x. 어, 이게 y는 x니까 우선 이 만나는 점부터 여기가 a 맞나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는 게 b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렇게 갖다 놓으면 c일 때 c, 이렇게 해주면 d일 때 d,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될 거고요. 이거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x의 값이 b에서 d까지 변할 때의 함수 지엑스의 평균 변화율 구하래. 자, 지엑스라는 애가 어디에서 c, x의 값이 x의 값이 c, b에서 d까지구나. 쏘리. 함수 y는 gx 위에서 x가 b에서 d까지 변할 때까지의 평균 변화율 구하래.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평균 변화율이니까 예를 들어서 b, gb 맞나? 컴마 여긴 d, 지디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럴 때 평균 변화율은 d b 분의 gd 마이너스 gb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이해갑니까? 오케이? 자, 근데 우린 지엑스에 대해서 아는 게 없네. 그래서 우선은 에프엑스라는 함수부터 볼게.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봤더니 여기서 아는 점들이 있어. 그치? 지금 요 점 에프엑스가 얼마를 지나? 아, a, b라는 점도 지나고요. 그치? 또 어떤 점 지나?
콤마
음, b, c라는 점도 지나고요. 또 c, d.
콤마
d, 얼마인지는 안 나와 있네. 그치? 맞아요? 이렇게 세 점을 지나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f의 a는 b, f의 b는 c, f의 c는 d 이렇게 해줘도 돼? 그럼 이 역함수의 성질에 따라서 얘들아, 얘 역함수 a, b면 그 역함수는 b, a 지나야 되지. 그치? 얘 역함수 c, b 지나야 되고 얘 역함수는 d, c 지나야 되잖아. 그치? 어? 그러면 결국 얘를 이렇게 표현해도 되나? g에 c를 집어넣으면 뭐가 되는 거야? b. g에 d를 넣었더니 얼마? c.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여기선 g에 b를 넣었더니 얼마가 되는 거야? a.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안 돼요.
맞아요?
A를 넣어야 B 아니에요?
아니, 여기가 a, b면은 얘가 b, a가 될 테고 얘가 y는 gx란 함수가 fx의 역함수니까 지비는 a, 지씨는 b, 지디는 c 이렇게 된 거잖아. 그치? 이제 갖다 넣는 거야. D 여기가 d b였고, 그치? gd 어 c네. c gb a네. 그치? 아, 그래서 d-b분의 b c-a. 어, 몇 번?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갑니까?